백악관은 트럼프 대통령의 한국 관세 재인상 방침과 관련해 관세를 인하했지만 한국의 약속 이행에 진전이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은 대미투자 특별법 미처리를 문제 삼은 것으로 보입니다. 공화당은 쿠팡 제재 등 한국의 미국 기업 대응도 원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언론은 밴스 부통령이 김민석 총리에게 쿠팡 등 미국 기업에 불이익 조치를 하지 말라고 경고했다고 전했습니다. 관세 인상 발표 직전 오간 대화로 배경 연관성 해석도 나옵니다. 다만 백악관은 관세 인상과는 무관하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등 혐의 1심 선고가 오늘 내려집니다. 유죄와 실형이 선고될 경우 윤석열 전 대통령에 이어 전직 대통령 부부 동반 실형 첫 사례가 됩니다. 선고 과정은 생중계되며 통일교 관련 인물들 선고도 이어집니다. 이해찬 전 국무총리 빈소의 첫날부터 정치권과 시민들의 조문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문재인 전 대통령 내외도 침통한 표정으로 조문하며 고인을 추모했습니다. 여권 인사들은 상주 역할을 맡아 고인의 마지막 길을 지켰습니다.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아침 기온이 영하 10도 안팎까지 떨어지며 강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건조특보와 강풍이 겹쳐 산불과 화재 위험이 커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빙판길과 살얼음이 예상돼 교통안전에도 유의해야 합니다.